자, 이번에는 회사 등록 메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 등록 메뉴는 우리가 등록하고 싶은, 작업하고 싶은 회사를 처음 등록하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운영상 가장 먼저 실행돼야 되는 작업이 되겠죠. 자, 이 회사 등록은 각종 신고서나 출력물에 영향을 미치니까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되겠네요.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이제 회사 등록 메뉴는 회사의 사업자 등록증을 보고 직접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고, 이제 이 화면을 우리는 로그인 화면이라고 부를게요. 여기서 종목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회사 코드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곧바로 여기 회사 등록 버튼을 누를게요. 그건 이제 백지인 상태죠. 처음 작업하시는 경우를 가정하면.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하기 전에 일단 따라서 해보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항목들을 추가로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재에 따라하기 먼저 볼게요. 일단 따라서 해보고, 자, 다음은 주식회사 최대리의 사업자 등록증인데, 회사 등록 메뉴에 4001번으로 등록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회계연도는 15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요. 이 내용을 보고 그대로 있는 내용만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저쪽부터 이제 코드 번호는 4001번이라고 했으니까 4001번이라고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회사명은 여기 상호에 있죠. 최대리라고 입력하시고, 구분은 이제 개인사업자인지 법인사업자인지를 선택합니다. 전산회계 2급은 개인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개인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사용할 건지 말 건지, 처음 등록하는데 당연히 사용하겠죠. 나중에 사용하지 않고 싶으면 아까 처음에 봤던 로그인 화면에서 조회가 안 된다라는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사용하고 엔터키 치고, 이제 첫 번째 기본사항 탭에, 자, 제일 중요한 게 회계연도예요. 회계연도는 15기라고 되어 있죠. 15기 25년 1월 1일부터 12월 말. 이론 시간에 회계연도가 뭔 뜻인지 설명드렸죠. 그걸 알아야 이해를 할 거니까 경영 성과를 보고하는 기간적인 범위입니다. 그래서 이 회계연도는 15기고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회계연도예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에 있는 여기 사업자 등록증 번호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입력할 때는 가운데 막대기 필요 없습니다. 숫자만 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과세 유형, 여기 일반 과세자라고 나왔네요. 여기 일반 과세자 치시고, 그 다음에 과세 유형 전환일 뭔 말인지 몰라도 됩니다. 없으니까 건너뛰고, 그 다음에 대표자 이름 여기 있죠? 최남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대표자의 거주 구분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다 그냥 엔터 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도 없죠. 넘어가시고 없으면 다 엔터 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장 주소가 여기 경기도 파주시 이렇게 있는데 우편번호와 함께 입력하고 싶으시면 여기를 클릭을 하십니다. 클릭하면 이런 창이 떠요. 그래서 여기다가 주소를 입력해서 우편번호와 같이 입력하는 방식이 있고, 우리 자격시험에서는 요구하지 않으니까 곧바로 그냥 여기다가 경기도 파주시 책향기로 371번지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방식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택 주소 없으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업태 종목 나와 있죠. 업태, 도소매업, 종목, 가방 이렇게 입력하시고 내려가서 주업종 코드 없으니까 다 엔터 치고 쭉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소득의 구분, 상식적으로 우리가 주로 부동산 임대나 주택 임대가 아니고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사업소득이라고 상식적으로 선택해 줄 수 있겠네요. 저희 채점 대상은 아니니까. 그 다음에 개업 연월일 여기 있죠? 11년 1월 1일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업장 동코드 이런 거 없으니까 다 건너뛰시고, 그 다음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관할 세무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눌러서 여기에 단축키가 이제 F2키인데 여기 버튼 클릭하시면 어디 세무서예요? 파주 세무서잖아요. 파주를 F2키 누르고 찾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자, 여기서 이 버튼 누르거나 F2키를 누르면 이런 창이 떠요. 여기다 놓고 세무서의 이름 두 자리를 칩니다. 파주라고 치서 하면 파주만 찾아지죠? 파주 넣고 이렇게. 그래서 모든 도움말은 여기 옆에 있는 걸 누르시거나 이걸 누르거나 또는 키보드에 F2키를 누르시면 돼요. 그 지방세 소득 납세지 없으니까 건너뛰고, 그래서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만 다 치시면 돼요. 이게 회사 등록을 따라해 본 겁니다. 상단에 닫기 누르고 메뉴를 끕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로그인 화면에 들어와서 이제는 회사가 없어서 아까 여기 눌렀으니까 이제 여기 누르면 회사가 등록이 돼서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메인 화면인 거예요. 우리가 방금 했던 게 이제 회사 등록이라는 메뉴를 써봤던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밖에서 회사 등록 버튼을 누른 거고, 이제 또 하나의 회사를 만들고 싶으면 이 버튼 눌러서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로 더 만드시면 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과정은 일단 따라하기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내용들 좀 알았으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을 좀 살펴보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초화상 탭에 가보면 뭐 전혀 시험에서 다루지 않는데 이제 본인 회사를 이 프로그램으로 진짜 실제 쓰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패스하시고. 자, 이제 나머지 내용들을 길라잡이를 통해서 봅시다. 교재는 길라잡이가 있고 따라하기가 있는데, 길라잡이는 메뉴 각 칸을 설명하는 거니까 처음부터 그걸 따라서 읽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따라하기를 해보고 나머지 중요한 사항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중요한, 이 회사 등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 운영상 여기에 있는 코드 번호, 그 다음에 이 회계 연도예요. 회계 연도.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드라이브를 C를 썼기 때문에 C 드라이브에 4001번이라는 번호로 회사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저것들은 함부로 바꾸면 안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회사 등록의 필수 사항이고, 여기서부터 여기 나머지 것들은 언제든지 변동이 가능해요. 뭐 이사 갈 수도 있고 업태 종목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그때그때 바꾸면 되는데, 이거하고 저거는 바꾸면 안 된다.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등록을 시키면 우리가 C 드라이브를 선택했기 때문에 C 드라이브에 Klab 데이터베이스에 Klab이라는 이 폴더 속에 이렇게 회사 코드 번호로 존재하게 되고, 그런데 바꿔버리면 되겠냐 안 되겠냐? 안 되겠지. 여기가 바뀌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게 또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 보면 아까 보였던 기수가 있죠. 얘가 15기잖아요. 숫자 15가 들어있는 어떤 파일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고치는 게 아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번호는 지금 아무런 색깔이 안 칠해졌다는 얘기는 번호가 정상이라는 얘기고, 번호를 잘못 치게 되면 무슨 메시지가 뜨냐면 잘못됐으니까 입력하겠느냐. 입력하면 그냥 빨강색으로 찍히는 거고 이해를 하시는 거고, 안 그러면 입력 안 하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의 검증 기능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리고 이제 교재에 설명이 돼 있긴 한데 사업자 등록번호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를 설명해 놓긴 했습니다. 여기가 앞에 세 자리가 관할 세무서에, 여기 지금 관할 세무서하고 똑같죠. 요 가운데 두 자리가 개인 사업자인지 법인 사업자인지, 그리고 일련번호, 검증번호 이런 형태로 구성이 돼 있다고 설명이 돼 있네요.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 상식적으로 그냥 봐두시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과세자, 간이과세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회계 1급에 가서 부가세법을 배워야 하는 거니까 그냥 부가가치세법상 그냥 정상적인 사람, 일반적인 사람은 일반 과세자, 즉 과세가 되는 물건을 파는 사람, 그리고 면세가 되는 물건을 파는 사람을 보고 면세사업자, 예? 뭐 쌀, 뭐 이런 거 파는 사람, 그리고 일반 과세자 중에서 규모가 작은 사람을 간이과세자라고 불러요. 그냥 그 정도만 봐두시면 돼.
지금 우리하고 해당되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거주자라는 표현이 소득세법에 나오는 건데, 국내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183일 이상 거소를 갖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거주자라고 불러요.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거주자라고 한대요. 몰라도 돼요. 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업태라는 게 뭐고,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종목이라는 게 뭐냐. 업태는 어떤 형태의 사업을 하느냐, 도매냐, 소매냐, 제조냐, 건설이냐. 그 다음에 종목은 네가 만약에 도매면 거기서 무엇을 도매하느냐라는 종목을 말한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주업종 코드 이게 눌러보면 이렇게 업종 코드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걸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종이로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전자신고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내용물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업장 동코드도 마찬가지고 F2키 눌러서 눌러보면 이렇게 뜨는데, 찾아서 그냥 채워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국세청에 전자신고할 때 저런 내용물들이 필요해서 보이는 것 뿐이다. 그 다음에 뭐 지방세 납세지도 마찬가지고, 요게 이제 회사 등록의 내용물 다입니다. 별로 어려운 거 없죠. 특이하게 뭐 알아야 될 내용은 없고 그냥 이렇게 회사를 만들면 생성이 되는구나 하고 상단에 닫기를 누르면 되겠네요. 자, 회사 등록에 출제된 기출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연상사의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을 검토해서 누락됐으면 추가 입력하시고, 잘못됐으면 정정하시고, 그 다음에 주소를 입력할 때 우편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네요. 이제 시험지 지문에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 그림이 나온단 말이에요. 얘가 맞는 거니까 얘를 보고 프로그램의 자리를 찾아서 틀린 거 고치고 빠져있는 거 채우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시험 문제야. 얘 없는 거는 저기 있어도 뭐 신경 안 쓰시면 되고, 됐죠? 자, 일단 바탕화면에 아이콘 더블 클릭해서 이 로그인 화면에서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세연상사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시험장에는 회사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시작하자마자 그냥 하나만 선택하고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기초정보관리의 회사 등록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다른 회사 없고 이 회사만 있는 거니까 시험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우리 시험지가 있으니까 시험지를 볼 거야. 여긴 제가 지금 같이 보여드리는 거니까 얘가 맞는 거니까 얘를 보고 얘를 찾아가서 하는 거예요. 자, 회사 이름은 4002번 세연상사고, 뭐 여기 상호가 세연상사로 돼 있잖아요. 틀린 거 없고 개인사업자고. 자, 회계연도를 틀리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그 다음 문제를 아예 못 풀어. 그러니까 여기를 아예 건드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건들게 할 수는 없어. 회사 이름은 바뀔 수 있겠지. 그 다음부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업자 등록증 번호부터 봅니다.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 10625 12340 맞잖아요. 똑같고, 여기 일반 과세자고, 그 다음에 대표자 이름이 최세연이고, 그리고 보니까 주소가 틀렸네요. 서울시 용산구 이태원인데 여기는 광진구 강변북로라고 돼 있으니까 우편번호 생략하라고 그랬죠? 곧바로 여기다 놓고 이름을 칩니다. 서울시 용산구 이태원로 29로 바꿔주면 돼요. 뭐 이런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생년월일을 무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택 주소는 여기는 있는데 여기 없으니까 신경 안 쓰시면 돼. 여기가 더 중요한 거니까 이걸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업태가 도소매고 종목이 컴퓨터 및 주변 장치인데 전자계산기 복사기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이걸 바꾸면 되지. 컴퓨터 및 주변 장치. 됐죠? 자, 그리고 내려가서 관할 세무서가 용산인데 얘는 성동이라고 걸려 있네요. 그러면 여기 이거 누르시고 또는 키보드에 F2키 눌러서 이렇게 뜨면 여기서 용산이라고 쳐주시고 그리고 엔터키 치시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회사 등록에서 출제되는 문제의 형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못할 사람 있겠습니까? 보는 자료 보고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면 돼. 됐죠? 닫기 누르고 종료할게요. 그 다음에 문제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문제 2번 세이상사 내용 똑같아요. 4003번의 사업자 등록증이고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을 검토해서 누락부는 추가 입력, 잘못된 건 정정. 주소 입력할 때 우편번호 생략. 자, 그리고 세이상사의 사업자 등록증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걸 보고 얘가 맞는 거라고 했어요. 얘를 보고 프로그램에서 빠진 거, 잘못된 걸 고치시면 돼요. 자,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고 이따가 회사를 바꿀 때는 이제 새 연상사를 선택했었잖아요. 여기 회사 등록 버튼을 눌러서 밖에 나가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새 이상사로 바꾸시고 출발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메뉴는 똑같이 회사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 지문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번호 틀리게 할 수 없고 회계연도 틀리게 할 수 없으니까 세이상사 맞잖아요. 개인사업자고. 그 다음에 등록번호 볼게요. 등록번호가 살짝 틀리죠. 여기 10645, 여기는 62145 틀렸네요. 10645 12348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일반 과세자고 대표 이름, 대표자 이름 최세희 맞고, 그 다음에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필요 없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보면 78년 05 23인데 뭐 이런 것을 고치라고 한 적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주소 볼게요. 용산구 이태원은 똑같네요. 그런데 업태가 다르다. 업태가 도소매인데 제조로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도소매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은 장난감 완구 맞네요. 똑같죠? 그 다음에 관할세무서, 아니 개업연월일이 11년 4월 13일인데 여기는 11년 1월 1일로 돼 있네. 날짜를 바꿉니다. 11년 4월 13일로 바꿨어요. 그리고 관할세무서 용산 맞고, 그리고는 고칠 게 없네요. 그럼 다 한 거지. 됐죠? 그래서 상단에 닫기 누르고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회사 등록에서 출제되는 문제의 형태예요. 뭐 이거를 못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닫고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